들어와 왔는데 이렇게 미션이 많이 깨져 있네요. 바로 받아버리기. 잠깐만. 와. 와. 자, 더 있거든요. 아이, 이승우. 왜?
너, 그,
이승우? 뭐라고?
고스트와,
어, 근데 그게 뭐?
고스트와 같이 할 수 있는 거
근데 어떻게 가차인지 까먹었어. 미안, 나중에 알, 알아올게.
알 것 같은데, 왠지?
뭐라고?
알 것 같다고.
알 것 같다고?
어,
그래서 같이 하, 하겠다고?
아,
어.
알 것 같아.
뭐라고?
알 것 같아.
그, 그거 말하려고 전화했냐?
같이 하고 전화한 건데?
뭐라고? 같이 하자고? 같이 하자고 전화한 거라고?
그냥,
어? 야, 끊기거든?
어?
야, 끊겨, 미안한데. 야? 자, 여러분들. 뭐지? 오! 황금 ultimate! 황금 ultimate! 와, 황, 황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황금 얼, ultimate 원래 손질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어, 맞는데? 오, 이상하다? 자, 일단은 까, 계속 까줄게요. 음, 이상하네.
아이고.
자, 다 까주고 있습니다.
저 안 먹으려면 덮어놔, 준서야.
엎어져 있는 거야.
가자. 덮어줬어?
덮어져 있어요.
덮어줘서. 이따가 먹어.
자, 확정.
지금 안 먹을게.
자, 유월 뭐가 나올지? 제발 새로운 얘기를. 어, 새로운 얘기다. 뭐지? 있는 년 아니겠지? 오! 유월 첫목형령이었구나.
이것도 뭐 비싸?
유열 천목형은 또 처음이죠? 아, 저 그리고 집에서 공룡알을 키우고 있거든요. 아, 이거 근데 많이 지나야 된다니. 이런 내 인생. 내 인생을 줬다가 써먹는 건가. 오, 아, 있는니. 아,
몇 시에 가냐, 준수야, 너 학원에?
저요? 한 시 몇 분에 갈, 한 시 사십 분, 삼십 분 그때쯤에 가려고요.
내주고 가. 내가 내줘, 뭐, 저기에. 엄마가 내주면 아무 말도 않는데, 내가 내주면.
오, 자, 이렇게 까주고, 어, 새로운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 헤론. 마지막 하나는 과연, 과연, 아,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 괜찮아, 뭐 나쁘진 않아. 카드가 나쁘게 나오진 않았어요. 와, 새로운 얘. 근데 그거 아나요? 아, 제 친구 중에서 이승, 이승호가 어제 이 게임을 깔았거든요. 근데 한 번에 오리지널 세 개가 한 번에 떴지, 떴어요. 말도 안 돼서 제가 카톡으로 보내보라고 했는데 진짜로 뜨던데요? 얘, 얘 뚱뚱, 뚱뚱한 얘 빼고 나머지 세, 세 명 다 나왔어요. 와, 아이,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들, 이승우가 금, 아주, 아주 금손 아닐까요? 아, 얼티밋 샌드맨도 센데, 얼티밋 골, 골드 도한은 더 센 거 아니야? 이거 원래 현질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얘가 왜 거기서 나와? 얘 원래 현질을 해야 되는데 바뀌었나? 그새 또? 유월 천목형형은 어떨까요? 뭐야? 아, 느려지네. 헐, 이십 레벨을? 아, 응? 자폭 안 해? 어, 좋은, 좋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네.
자, 확실히 근데 확실한 건 일단 얼, 얼티밋 골드 도안은 일반 얼티밋 도안보다 더 세지 않을까요? 얼티밋 도안이 어땠지? 한번 봐볼게요. 얼, 아, 얼티밋 도안 어딨니 너? 여기 있다. 전투 현상. 음, 어쩌고저쩌고. 얼티밋 골드 도안 다섯 명 두방 컷? 어? 얘도 두방 컷 아니었나? 다시 봐볼까? 아니겠지. 멈춰? 어, 됐다. 두방 컷이었어요. 얘는. 얘도 똑같이 두방 컷인데? 달릴 게 없는데? 응? 예? 이 단계 현질로 해야 된다고? 너무했네. 아, 근, 근데 이승우 진짜 부럽다. 아니, 이승우 어떻게 하루 만에 세 개를 뽑냐? 근데, 음, 어? 잠깐만.
게 어쩌면 그림 아니면 모든 걸 다 받아준다고 해서 또 바다라고 또 생각.
아, 왜, 왜 얘 미니미니 아기라고 해야 되나? 왜 그런 모드는 없고 왜 오리진 부분만 나왔지? 궁금하네. 잠깐만. 공격력으로 따지면 누가 일 등이야? 얼, 얼티밋 두억시니, 그 다음에 나바나부, 그리고 그 다음이 불가사리?
방해해서 미안한데 나 리아 씨랑 밖에서 얘기 좀 해도 될까?
와우. 광하
주말이면 어김없이 집을 나서는데요. 오늘은 동쪽 바다를 찾았습니다.
타다. <laughs> 구 레벨이에요. 얘, 얘만. 와, 잠깐만. 헐. 헐. 구 레벨 되니까 나바나부보다 더 세졌어. 시온, 그 다음이, 응. 에?
얼티밋 지하국 대적보다 나바나부가 더 세다고? 헐. 헐. 유월이 얼티밋 지하국 대적보다 더 약해? 이게 뭔 마, 이게 뭔 말이야 방구야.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맞냐고. 웃기네. 아 이게 말이야 방구야. 어, 어떻게 어떻게 얼티밋이 유월보다 더 세?
가지가 들어간 밥도 잘 됐잖아요. 네.
아니 이게 뭐니?
된장찌개.
내가 그러면 여기 맨 위에 있는 네 명 빼고 나머지는 아래 등급에 낀 거라고? 아니 잠깐만, 이게 뭔 말이야 방구야. 체력은, 체력은 어떻게 돼? 체력은 이렇게네.
아, 맞아. 간장애고기.
와,
어, 야, 그래도
육십 레벨로 따지. 솔직히 이건 볼, 볼 거 없어. 와, 이젠 유월이 이게 뭔 말이야 방구야. 잠깐만, 공격 속도로 따지면, 음, 이동 속도. 이동 속도 제일 느린 얘 한번 가볼게요. 제일 느린 얘는 얘야. 얘는 애초에 아예 그냥 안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 근데 얘는 순간이동하지 않나요? 와 잠깐만, 이거 사거리, 사거리로 따지면
와, 아니, 오늘 병원에서 제일 빨리 시간이 그러니까 오래 끓이니까 계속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나요?
이게 뭐 넣었어? 딱 넣은 거 얘기해줄게.
아,
박하지가 굽는 맛이 끝내줘요. 우리가 내면 낼수록 맛있어. 야, 수제비도 넣자. 그냥 안 되겠다. 수제비 넣는 거는 너무 좋지.
이동속도
너무 괴롭게. 아, 지금 미치겠네.
얼티밋 헤론? 아, 유월이구나. 유월 서랑기. 공격속도는 얘가 제일 빠르네. 근데 솔직히 이것도 조, 조, 좋은데, 아, 제가 잘 생각해서 갖다 놓은 거거든요. 아, 얘가, 아이,
맞아. 이거 먹으면 다 꺼져.
일단 얘를 어디다가 놓고 싶은데 솔직히 얼티밋 샌드맷은 좋아요. 원거리 아니면 공, 공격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얘도 그나마 좋기 때문에 얘는 패스. 얘는 절대 안 되고 얘도 절대 안 되고 얘도 절대 안 되고 얘, 얘는 진짜 절대 안 되고 얘는 애매하고. 그러면 요따가 이렇게 합시다.
파전 볶음.
공격 속도 빨린 얘.
어, 조개살? 급하게 바꿨는데 요리가 됐어요.
공격 속도.
파전 볶음 맛있을 것 같아.
자, 삼 번은 공격 속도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공격 속도 빠른 얘로 가봅시다. 아. 띵, 오, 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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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뭐가요? 아, 렉. 아, 잠깐만. 아, 렉 걸리면 계속, 렉 걸리면 유튜브 끈, 끊기는.